자, 보자. 컨셉 실전 Test11 1번. 심지어 지구상의 가장 가장 위대한 지도자들조차도 결점에 있어서 그들만의 몫이 있었습니다. 아주 대단한 사람도 자기 결점이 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은 학습을 했는데 그들의 실수로부터, 그리고 사용했는데 이러한 레슨이 뭐죠? 교훈, 수업. 이러한 교훈들을 사용했는데 그들의 발전을 위해서 간디, 만델라, 엄마 테레사, 마더 테레사, <laughs> 엄마래. 아, 마더 테레사 모두가 경험했는데 <laughs> 어, 미안해. 그런 눈으로 쳐다봐. 엄마 맞잖아. 미안해요. 아, 마더 테레사 씨. 마음이 급해서 지금 테레사 엄마. 자, 모두가 경험했는데 rejection, 거절이에요. At some time, 어떤 순간에 거절을 다 경험해. 실패를 맛봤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 모두가 그 뭔가 오류를, 실수를 범했는데 그들이 살아가던 당시에. 오케이? 자, 이제 누구나 실수는 했다. 자, 근데 yet 문장 처음에 쓰면 뭐라고? 그러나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자, 그 사람들은 대단한 동사 뒤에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옵니다. 그죠? 했고 이거 이형식 동사로. immortal이라는 건 영원히 죽지 않는, 그래서 영원히 계속 기록될, 영원히 기억될, 영원히 기억되게 되었어요. 그들 자신만의 방식으로. 당신도 또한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비판의 지점을, 다른 어떤 누구에 대한 비판, 그러니까 뒷담화 까고 싶죠? 이런 얘기야. 다른 어떤 사람 뒷담화 까고 싶죠? 만약에 당신이 그 뒷담화 깔 만한 지점을 발견하게 되면, 찾게 되면 뒷담화 까고 싶죠? 이런 얘기고. 자, 그 다음 when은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가 없는 이유는 요거 원래 문장이 시제가 현재니까 이렇게 돼. When you think of 이렇게 돼요. 가장 최초의 문장이 당신이 생각할 때 뭐에 대해서 condemn이란 게 비난하다라는 동사입니다. M, N까지 한 단어야. 비난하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할 때, 자, 여기서 when을 원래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접속사를 지우는데 지우지 않고 살려두고 주어가 you 똑같아서 지우고 thinking이 구조가 남은 거예요. 능동 분사구문 맞고 동사 안 되고 pp 안 되고. 당신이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거에 생각할 때, 자, 이거 condemn 안 되죠? condemnation이 비난이란 명사입니다. 안 되는 이유는 아까랑 마찬가지로 뒤에 목적어의 존재 때문에. 그때 좋을 겁니다. 고려하는 게 그 말을 어떤 닭장입니다. 어떤 닭장이 깨끗할 수 있을까라는 말을 좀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남에 대해서 험담을 하고 싶을 때 요 격언을 떠올리라는 얘기야. 닭장이 깨끗할 수가 있니 없니? 없죠. 그지? 그러니까 이런 얘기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거 떠올리라는 얘기라고. 누구나 다 흠은 있지. 위대한 사람조차도 그런데. 그러니까 그거 욕하지 말자. 저 사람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수요일 날 이제 보강을, 목요일 날 보강을 잡았는데 안 왔어. 자습을 안 왔어. 그 연락도 없어. 그래도 이제 뭐다? 아, 그 이해를 하자. 그 닭장이 깨끗할 수가 없지 않느냐. 걔들은 닭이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를. 그러면 이제 욕을 안 하게 된다.
시발. 자, 뒤에 to부정사 진주어가 있죠? 앞에. <laughs> 이게 내가 진짜로 내가 장담하는데 너네 여기 학원 계속 다니면 수능 보기 전날에도 할 거야, 내가. 그때. 1년 전 그때 이러면서. <laughs> 그때 이제 깨닫게, 아, 우리가 그런 쓰레기 짓을 했구나. 계속 얘기합니다. 잊을만 하면 계속 얘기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카톡으로 또 새벽 3시에 <laughs> 갑자기 한 이제 졸업하고 10년 뒤에 카톡으로 카톡. 근데 그때 왜 안 왔어? <laughs> 새벽 3시에. <clears throat> 자, 이 비교급을 강조하죠. much고 훨씬 더 좋아요. 바로 사람들을 accept, 받아들이는 거. As they are는 그냥 표현이에요. 있는 그대로. 그 be동사를 써야 돼요. 있는 그대로 그들을 받아들이는 거 훨씬 좋고요. 또 learn 뒤엔 to부정사만 오죠. Make the best of 이런 뜻이고 어떠한 관계든지 최대한 활용하는 법을 배우는 게 더 좋습니다. 뭐보다 than 뒤에 거. 자, to부정사가 병렬 구조로 들어갔고 지금 to부정사는 동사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누구의 수식을? 부사의 수식을 받는 얘기예요. 지속적으로 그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또 그 사람들을 beat down은 길을 꺾다요. 그 사람들을 길 꺾어버리는 것보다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더 좋은 일이죠. 그러니까 비난하지 말아라, 함부로. 자, 뒤에 beat down them이 안 되는 이유는 대명사로 쓰면 반드시 중간에만 집어넣어야 돼요. 이거 뭐니? Check it out. 많이 들어봤죠, 그죠? Check out이 들어봤니? 이런 거 없어요, 그죠? 대명사 중간에만 넣기 때문에. Check it out. 자, 당신 쪽에서로부터의 그 긍정적인 행동은 <clears throat> 가장 가능성이 높은데 보상받는 게 맞죠. 뭐로? 긍정적인 행동으로 보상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다른 사람으로부터. 자고 그 뒤에 부정성이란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반면에가 들어가죠. On the other hand. 동의어 뭐가 있죠? By contrast. 뭐 contrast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뭐 대조적으로, 반대로 이런 뜻이고 요 단어 우리가 동의어 요거 정리하지 않았나? Conversely란 부사. 뭐야? 반대로란 표현이야. 같이 바꿔줄 수 있고. 다만 안 되는 걸 적어보면 안 되는 거 on one hand는 스펠링 잘 보세요. On the other hand는 반면입니다. 위에 적었구나. On one hand는 얘는 한편이라 한편. 이 역접이 되지 않아요. 한편이란 건. On the one hand로 가져야 된다. 아, 그 on the other hand로 가야 된다. 자, 반면에 부정성은 spur, 오직 자극할 뿐인데 더 많은 부정성을. 그리고 당신이 그걸 깨닫기 전에, 그거란 건 화살표 따라가세요. 뒤에 있는 내용을 받아요. 앞에서 먼저 받아줬어. 당신이 그 뒤에 있는 사실을 깨닫기 전에 당신은 깨닫게 돼요. find가 깨닫다고. 네가 널 깨닫지. yourself고 어디에 있는 거 vicious라는 단어 저번에 했는데 여러분. 앞에 어떤 지문에서 내가 이 지문의 주제는 이거다라고 적어줬는데 뭐지?
Vicious. 최초의 뭐에서 왔고? Vice. 뭐니? 악, 악행, 나쁜 뜻이라는 뜻이에요. Vicious는 뭐다? 악의. 그래서 뭐예요? 악순환이라는 단어로. 자, 적어드리면 되겠어요. 그래서 resentment는 분개입니다. 빡치는 거. 분개와 욕설의 악순환에 당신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당신이 그걸 you know, 알기도 전에 이렇게 돼요. 자, 봐봐. Before가 들어간 문장에 당신이 그걸 안다는 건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의 얘기인데 조동사 미래 will을 쓰면 왜 안 된다? 안 되는 이유는 미래잖아. 근데 will을 쓰면 왜 안 돼? Before가 뜻이 뭐라고 이게? 주어가 동사 하기 전에라는 건 시제가 현재야, 미래야? 하기 전에. 시제가 느낌이 어때? 현재, 미래야? 주어가 동사 하기 전에. 앞으로 하기 전에라는 얘기지, 그지? Before 자체 이미 미래가 들어갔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조동사 표현을 동시에 또 쓰지 않습니다. After도 마찬가지. 주어가 동사 하기 전에. When도 마찬가지. 주어가 동사 할 때. 전부 다 미래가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저러한 시간의 접속사가 들어간 문장에서는 미래 표현을 또 쓰지 않아요. 반복되기 때문에. If도 마찬가지. 만약 주어가 동사 한다면이라는 얘기는 이미 뭐가 들어가 있어? 미래가 들어가 있죠. 그 if가 들어간 문장도 조동사 표현을 같이 쓰지 않아요. 이걸 중딩 때 뭐라고 문법책에서 봤니, 여러분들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요 개떡 같은 말이 있죠. 그게 이거예요. 이미 접속사에 미래가 들어가 있으므로 미래 표현 동시에 쓰지 않는다. will 쓰면 틀리다. 근데 저 문법적 오류를 글 쓸 때, 에세이 쓸 때 정말 많이 틀립니다. 감점 요인이 굉장히 많이 돼요. 마지막에 judge는 판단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비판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그랬었고 비판하지 마세요. So that 뜻이 뭐지? 동의어는 in order that이란 게 있죠. 주어가 동사 하기 위해서. 근데 not이 붙어서 하지 않기 위해서. 당신이 뒤에 be PP가 들어가야 되죠. 당신이 비판받지 않기 위해서 남을 비판하지 마세요. 마지막이 지문의 요지가 되죠. 남을 함부로 욕하지 말아라. 자, 2번. 아, 오늘 너무 많이 했네. 그지? 장문 독해까지 들어가서 너무 많이 했다, 그지? 하나만 더 하자. 자, 결정하는 데 있어서 <laughs> 가끔 내 말이 나도 느껴. 논리가 맞지가 않는다. 개랑 대화하는 듯하다. 무의식 속에서 얘기하는 듯하다. 자, decide 안 되죠? 전치사, 동명사고 decision 뒤에 where to 이하가 목적어 역할이에요. 그 뒤에 목적어 존재합니다. 동명사가 돼야 돼. 자, 세탁기를, 이거 잘 봐봐. 세탁기를 살지 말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세탁기를 당신은 인도될 수 있어요. consideration 했는데 뭐라고? 어? 고려사항, 심사숙고, 깊은 생각, 동의어? 만 물어보면 조용해진 여러분들. 동의어, 심사숙고. 자, 앞에서 했어요, 이거. 기억나죠? Ponderation. 외워야 돼. 동의어 꼭 외워. Ponderation. 또 뭐가 있지?
Reflection. 그리고 요 두 개는 이제 어려워요. Contemplation. 하나 더. 진짜 어려운 거. Deliberation. <clears throat> 처음 보는 단어 꽤죠. 근데 예일에는 나온다 이거. 어려워서 다 알아두셔야 돼. 이걸 지금 알았다는 얘기는 걔 틀렸다는 얘기 계속. 이 동의어를 몰랐다는 얘기는 계속 나왔던 단어들. 어? Con, C-O-N. 어? 이거? 이거? Pon, P-O-N, ponderation. 자, 다시. 여러분들은 인도될 수 있어요. 바로 자, between은 뒤에 보세요. Two factors가 있지. 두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에 between 돼야 되고 두 가지 요소의 가격 사이에서의 관계 고려사항에 의해서 인도되어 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란 생산의 두 가지 요소. 말을 계속해서 썼죠. 이런 얘기예요. 세탁기를 살지 말지 고민되지, 그지? 그때 살까 안 살까를 결정하는 요소가 두 개 있는데 그게 두 개가 뭐냐? 뒤에 나와요. 노동력과 자본의 가격을 고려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고. 자, 미리 얘기해보자. 어떤 나라가 있어요. 저 동남아 쪽에 노동력이 싸 비싸? 싸지. 반면에 세탁기는 조금 비싸겠지, 그지? 거기서는 세탁기를 사는 게 이득이야? 손빨래 맡기는 게 이득이야? 손빨래 맡겨야지, 그지? 그죠? 그런데 하지만 미국 같은 나라, 얘 나와요. 미국은 일단은 자본이 우선. 세탁기가 별로 비싸지 않아요. 하지만 노동력은 어때? 인건비 되게 비싸 이거. 손빨래 시키면 거의 한 달 동안 시키면 집을 팔아야 돼. 여기서는 뭘 해야 돼? 세탁기를 사는 게 이득이죠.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 얘기. 두 가지 요소의 고려사항에 따라 살지 말지 결정된다. 그 얘기고. 자, 그 다음. 자, 여기에 <clears throat> where이 접속사로 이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처음 보죠? 사전 찾아보시면 저 밑에 where 접이라고 해서 이 뜻이 있어요. 주어가 동사한 곳에서 지점에서란 접속사로 쓰입니다. 고3 가서 EBS 교재 되면 교재 들어가면 이렇게 다 쓰여요. 자, 노동이 costly 보세요. 얘는 ly 붙었지만 형용사입니다. 어법상 맞아요. 노동이 덜 비싼 곳에서 이렇게 돼. 뭐와 비교된 게 맞죠? 노동이란 건 capital 자본에 비교되었을 때. 얘는 즉 또 where이 또 나왔어? 보세요. wage는 노동력이란 걸 대신 받은 거예요. 같은 단어입니다. 그냥 월급이죠. 월급. 인건비. 월급이 이자율이란 건 그 자본을 대신 받은 거예요. 이 월급이 낮은 곳에서 이자율이 높은 곳인 노동이 자본과 비교되었을 때 더 덜 비싼 곳에서 인건비가 낮은 곳에서까지가 where로 묶여요. 오케이? 동남아 같은 곳에서. 그 다음 물어봅니다. 세탁기들이 sell이 요게 팔다도 되고 팔리다 둘 다 돼요. 세탁기가 잘 팔릴까요? 대답은 뭐야? 잘 팔려, 안 팔려? 잘 안 팔린다. 노동력이 별로 이게 인건비가 비싸지 않는 곳에서. 왜? 손세탁이 더 싸니까. 자, 그러한 곳에서 세탁기들은 prove 보세요. 목적어가 온다면 뭐뭐 증명하다고, 목적 없다면 주어가 증명되다, 판명되다입니다. 따라서 뒤에가 앞에 있는 주어에 대한 설명을 반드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 ly 안 돼요. 그래서 세탁기들은 비경제적인 것으로 판명이 날 겁니다. 세탁기 안 산다 이런 얘기야. 자, 이런 또 where이 또 나왔죠? 이러한 조건들이 보세요. reverse가 뭐라고? reverse 뭐뭇을 뒤집다는 뜻이요. 이 조건이 뒤집힌 곳에서 반대로 뭐가 더 이제 뭐가 비싼 곳, 인건비가 비싼 미국 같은 곳이 나와요. 그럼 봐봐. 이런 거를 뚝 띄어서 이게 지금 원래가 어휘 흐름이니까 이 정도는 뚝 띄어서 이거 연결 없지만 순서나 문장 삽입으로 낼 수도 있고, 그죠? 앞에 있는 것과 반대 내용이 뒤에 나오니까. 자, 이러한 조건들이 뒤집혀진 곳에서 그 다음에 pay라는 단어가 이게 지불하다 말고 득이 되다, 효과가 있다는 뜻이 있어요. 뒤에 진주어가 있어서 앞에 가주어 it을 쓰고 득이 될 겁니다. 사용하는 거 such는 항상 a가 뒤로 하는 거죠. 이러한 기계, 세탁기를 사용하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될 겁니다. 인건비가 졸라게 비싸니까. 자, 이것은 설명하는데 why 앞에는 지금 선행사 the reason 생략 가능해요. 바로 미국에서 더 많은 기계들이 사용되는 바로 그러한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사람 쓰지 않고 기계를 많이 쓴다. 인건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많은 기계들이 사용된다. 완전한 문장이라서 관계부사 why의 자리고, 자, 그 다음 집에서도 그러하고 산업과 여러 다른 장소에서도 기계를 다 씁니다. 어디에서보다? 유럽에서보다. 유럽은 그러면 뭘 추론할 수 있니? 유럽은 미국보다 미국에 비해서 인건비가 어떻다? 인건비가 좀 더 싸다. 노동력이 싸다라고 추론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리고 why는 앞에 있는 explains 또 설명한 관계 부사예요. 또 두 번째 무슨 이유도 설명하냐? 유럽에서 더 많은 기계가 사용된다는 이유도 설명해요. 어디에서보다? 아시아에서보다. 그럼 봐봐. 여기서 추론될 수 있는 내용은 뭐다? What can be inferred from the passage of 뭐야 뭐야 이거? 인건비가 어디가 제일 싸다? 아시아 제일 싸고 그 다음 싼 곳은 유럽이고 가장 비싼 곳은 미국이다라고 추론도 가능하죠. 자, 그 다음 강조구문 it is와 대시 들어갔고 바로 뭐뭐 바로 이 똑같은 이유 때문에 미국의 농업에서 노동이라는 거는 훨씬 더, 자 보세요. sparingly 적게라는 뜻이죠. 희귀하게. 훨씬 더 적게 사용됩니다가 당연히 맞지, 그지? 미국 인건비 비싸기 때문에. 그러다 기계 갖다가 바르잖아, 기계로. 그지? 인건 비싸니까. 뭐와 비교되어서 바로 땅이나 자본과 비교해서. Than 뭐 than 뒤 지금 is the case는 원래 the case is에서 비교급 뒤엔 선택적으로 도치를 많이 시켜요.
The case는 그러한 경우, 사실 일반적인 경우를 말하거든. 그래서 이게 원래 뜻은 the case is인데 그 경우가 유럽에서 그러하다 이런 얘기고 도치시켜서 is the case가 나오고 than is the case 그냥 여러분들이 뭐뭐의 경우보다라고 숙어처럼 기억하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씁니다. 도치시켜요. 다시. 자, 바로 똑같은 이유 때문에 미국 농업에서 노동이 훨씬 더 적게 사용돼요. 바로 토지와 자본과 비교해서 노동력이 적게 투입돼. 어떠한 경우보다? 유럽에서의 경우가 그러한 것보다 이런 유럽에서는 뭐야? 뭐보다 뭐가 많이 투입된다? 노동보다 토지나 자본이 더 많이 투입된다. 인건비가 좀 더 싸기 때문에. 자, 대부분의 아시아 국가들에서 노동은 가장 값싼 것이지요. 여러 요소들 중에서. 자, 여기에 보세요. The cheapest 뒤에는 factor라는 요소라는 명사가 생략이 된 거예요. 뒤에 있기 때문에. 안 써도 알기 때문에 생략됐어요. 최상급으로 뒤에. 그래서 모든 요소들 중에 가장 값싼 요소입니다. 반면에 아시아에서 토지와 자본은 dear, 비싼이라는 뜻이에요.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가장 비싸지요. 미국에서 노동은 가장 비싼 요소들 중에 일부고 그리고 토지와 자본은 are가 생략됐습니다. 가장 값싼 자본입니다. 가장 값싼 대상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것을 돈을 투자하든지 뭘 어떻게 자원을 활용할지에 그 해당 지역에서의 뭐가 더 싸, 인건비가 싸냐 비싸냐가 중요 결정 요소가 된다가 지문의 주제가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